자, 본문 이 파트 계속 갑니다. Same taste, different prices. 자, 같은 taste 명사는요, 맛이란 뜻이고요. Different prices 가격이지, 그치? 어휘. Brand, brand 즉 브랜드들은 make 만듭니다. Us 우리가 blind 눈이 멀도록이요. 눈이 멀도록 됐지? 눈이 멀도록 알지 못하도록 됐지? Blind는 형용사입니다. <coughs> 형용사입니다. 알겠지? This ad 이 광고는요 has already saved 이미 이미 절약시켰습니다. 절약시키다 알겠지? 오케이. 이때 save는 수여 동사로 보면 돼. 현재 완료 알겠지? You 당신에게 뭐를 돈을 절약시켰습니다. 알겠지? 가보나? 자, 수미 말합니다. I know 압니다. What you mean 뒤에 목적어 있냐 없냐? 불완전하지 그치? 그래 안 그래? 그 다음 what 앞에 선행명사 없지 그치? 그래서 that이 아니라 what 그치? 네 당신이 의미하는 것을 합니다. 됐지? But 그러나 I don't think 생각하진 않아요. 서술어 됐지? Advertising that이야 됐지? that절 이하 광고를이 아니라 또다시 광고가 saves saves 절약시킨다고요. 아껴준다고요. 됐지? 우리를야 우리에게야? 우리에게 뭐를 아껴준다고? 돈을 아껴준다라고 생각해? 생각하지 않아? 생각하지 않지 그치? 부정어 문장이야 됐지? 생각하지 않아. 절약 안 시켜줘 그치? Actually, in fact, 실제로, 사실 it은요 광고를 뜻합니다. Advertising 광고는요 makes 발음해 사역 해봐 사역 계속 나오지 사역 그치? 우리를야 우리가야? 우리가 우리가 광고는 시킵니다. makes 시킨다. 쓰게 합니다. 이렇게 하지 마 해석 알겠지? 시킨다 그치? 우리가 spend 뭐 하도록요? 소비하도록 쓰도록 그치? 내 말 이해가 안 가? 뭘 쓰는 거야? 더 많은 돈을요 그치? 이때 more의 정체는 발음해 much 해봐 much much의 비교급이야. 이해가지 그치? 사용 목적어 원형 spend 해석하실 때요 대체 해석하실 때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안 돼. 그것은 우리가 더 많은 돈을 쓰게 합니다. 요따구로 해석하면 안 된다는 뜻이 알겠지? 쓰게 합니다라는 표현을 갖고서 그치? 쓰게 합니다라는 표현을 갖고서 makes spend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 알겠지? 내 말 맞지? 그치? 그러니까 정확히 광고가 시킵니다. 우리가 쓰도록 이러면 돼 영작할 때 알겠지? 문맥 잡아라잉. Several persons 몇몇 사람들이요. 몇몇 사람들이 several 발음에 a few 해봐. A few 셀 수 있는 명사. 몇몇 사람들이요. Were picked래. Were picked 선택한 거야? 선택되어졌다야? 선택되어졌습니다. Blind taste test로 됐지? 오케이? 눈을 가리는 어떤 taste 됐지? 맛 테스트에 for 케찹에 대해서 문장 끝. 그들은 그 몇몇 사람들은 tasted 맛봤다 타동사야 알겠지?
그들과 몇몇의 다른 브랜드들은 같아, 달라? 달라, 그치? 뭐에? 케찹의 브랜드들이지, 그치? Which 이야 were not labeled야. 라벨이 붙여져 있지 않은 이지. 레이블이 붙여져 있지 않은 이지, 그치? 그럼 레이블이 붙여져 있지 않은 뭘 뜻해? 브랜드들이지, 그치? 단수야, 복수야? <coughs> 단수야, 복수야? Was야, were야? 잊지 마. 여기 was 쓰면 어법상 틀려. 왜요? Was 쓰면 케찹 하나밖에 없는 게, 그치? 말이 안 돼. 이건 여러 브랜드들의 케찹을 뜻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 부분은 시험 문제 자리야. 문법 됐지? Were냐 was냐 나와. 알겠지? Were not labeled야. 이해하시겠습니까? 오케이. The people 사람들은요. The people 사람들은요. Could not taste 타동사 맛볼 수가 없었답니다. 많은 차이를요. Between the brands 브랜드들 사이에서. 여기까지 알겠지? 이때 between은 꼭 두 개를 뜻하는 건 아니다. 알겠지? 오케이? 자, 광고의 오히려 나쁜 점이다. But 그러나 in brand labeled test 테스트에서, 그치? 브랜드 상표가 붙여진 붙여진 테스트에서. 여기까지 가지. On the following next 그 다음 날에 됐지? The people 사람들은 prefer 선호하다라는 뜻이야. Prefer 선호하다, 됐지? One brand 하나의 브랜드를요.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 Above the others 하면 나머지들이야, 나머지들. 알겠지? 지금 브랜드가 몇 개인지 알아, 몰라? 전체 개수가 몰라, 그치? 그럼 여러 브랜드들 중에서, 그치? 몇 개인지 몰라? 하나를 뭘로 바꿔? 발음해. One 해봐, one. 나머지는 하나야, 여러 개야? 여러 개니까 the other로 걸어, the others로 걸어? S로 걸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 시험 문제 자리야 또. 알겠지? 그러니까 나머지들보다 above 썼습니다. Prefer A above B야, 됐지? Above 대신 to 써도 돼. A를 B보다 선호하다는 뜻이, 알겠지? 내 말 이해 가냐 안 가냐? 그러니까 나머지들보다 한 브랜드를 선호했어. Of course, 물론 브랜드들은요 cost us more money 사형식 개념한 거야, 알겠지? 비용이 들게 하지, 그치? 우리를야, 우리에게야? 더 많은 돈을 들게 합니다. 이해하시겠죠? 그치? 자, 여기 부분에서 prefer one brand above the others, 그치? 이 부분은 영작 파트나 어순 배열도 기억해야 된다. 알겠지? 중요한 파트야. 자, 진화 파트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you have a point. 그래요. You have a point. 당신은 have a point. 요점을 가집니다. But 그러나 advertisement 광고가요. Help us to 역시 우리를 도와줘요. 그럼 여기까지는 반대 주장이야. 그래 안 그래? 그지? 반대 주장으로서 광고는 makes us spend more money지, 그치? 그러면서 진화는 이제 역시 찬성 주장을 바꾸는 거지, 그치?
그래 안 그래? 그 내용이 뭐였어? Help us지, 그치? 내 말이 가냐 안 가냐? 오케이? 돈을 더 쓰게 한다는 내용의 찬성 주장이지, 그치? 독자들은 pay, pay 지불합니다. For magazines 잡지들에 대해서. 그러나 광고주들 역시, 광고주들이야. Advertiser 하면요, 광고주를 뜻하는 사람이야. 광고주가 뭐야, 선생님? 광고주 같은 경우는 됐지? 회사 회사 브랜드나 회사 됐지? 주체, 광고 내는 주체. 내 말 이해가지, 그치? 광고주들은 pay more than readers. 봐봐. 다음에 대동사 해봐. 대동사. pay를 대동사 하는 거지, 그치? 비동사야? 조동사야? 일반 동사 맞지, 그치? 맞지? 그래서 do를 쓴 거고 reader야 readers야? z! 니까 does 아니라 do 쓴 거지, 그치? 독자들이 pay야 지불하는 것보다 more, much의 비교급 더 많이 돈을 지불한답니다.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갔어. 계속 좀만 힘내. What advertisers pay까지입니다. What advertisers pay 뒤에 목적어 있냐 없냐? 완전해 불완전해? 앞에 선행명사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what이지, 그치? 광고주들이 지불하는 것은 여기까지 가지. The thing that 광고주들이 지불하는 것은 makes 뭐 한다? 만듭니다. 매거진 의랴 매거진들이야. 잡지들이. A lot은 비교급 강조 구문이지, 그치? 절대 very를 쓰면 안 된다고 했지, 그치? 비교급 강조에서는, 그치? 훨씬 더 싸도록요. 목적격 보어 자리 훨씬 더 싸도록요. A lot, still, much, even 됐지? 잊지 마, 알겠지? 훨씬 더 싸지도록요. Cheaper는 비교급입니다. 그치? For for readers 이하 의미상의 주어. 독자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독자들이, 책을 읽는 사람들이 to buy 뭐하기에 에이디피 사기에요. 됐지? 사기에, 구매하기에. 됐어? 훨씬 더 싸지도록 만듭니다. 이해가 안 가? 갔어? 자, without, without, without advertising 이 부분은 시험 문제 나온다고 했지. 칠 번 파트, 그치? Without advertising은 그대로 여기 봐. would cost 걸린 거 보면 가정법 과거지, 그치? 그래서 if it were not for 구문으로 고치라고 했지, 그치? If it were not for advertising입니다. Advertising이 없다면, 광고가 없다면, 이때 if 생략 구문이 되면 if 생략 구문이 되면 were it not Were it not for advertising이야, 됐지? 알겠어? 광고가 없다면 magazines 잡지들은요 would cost입니다. Would cost twice, 두 배야, 두 배. As much as they do. 이때 do는 cost를 뜻합니다. 대동사 cost. 알겠지? 그것들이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magazines야. 똑바로 봐. 잡지들이요. 잡지들이 현재 비용이 드는 것보다, 다시 배수의 twice, three times, four times, five times 등등의 배수 다음에 as A, as B 가까이면, 그치? 앞에 as 생, 뒤에 as는 만큼이 아니라 보다입니다. 보다. 해석은 거꾸로 B보다 몇 배 더 A한 이라는 의미에서 magazine이야 잡지들이 현재 비용이 드는 것만큼이 아니라 이때 as는 보다야, 보다. 칠 번 똑바로 봐. 보다 두 배 더 많은 비용이 들게 할 것입니다. 뭐가 없으면? 광고가 없다면. 내 말 이해가 갔어, 안 갔어? 여기까지 이해 갔어? 차려. 여기까지 이해 가야 돼. 다 왔어, 다 왔어. Likewise, 이와 같이요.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마찬가지로 similarly 그렇지? 이와 같이 마찬가지로 without advertising, if it were not for were not for 됐지? 광고가 없다면요. We would have to pay. 우리는 have to pay, 지불해야만 합니다. 몇 배? Five times more. 다섯 배 더 많은 것을요. 그치? 신문에 대해서. In addition, 게다가 플러스지, 그치? 플러스 moreover 게다가 게다가 됐지? 뿐만 아니라 티비와 라디오는요 거의 free, free, free 공짜입니다. 공짜예요. 그치? 뭐 때문에? 누구에게? 대중에게. 뭐 때문에? 광고 때문에. 그치? 근데 만약에 이 광고가 없어지면 티비와 라디오에서도 우리가 역시 돈을 지불해야 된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게다가를 붙인 거다. 알겠지? 여기서는 진짜 잊지 마. 얘도 시험 문제 나오고 얘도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어. 뭐 잘 봐. 알겠지? 중요한 파트다. 여기까지 보면 됐지? 여기까지 보면 광고가 없으면 됐지? 광고가 없으면 다섯 배 돈을 더 내야 돼. 돌려 말하면 광고 때문에 다섯 배 돈을 덜 내는 거지. 그치? 게다가 티비와 라디오는 공짜라는 거야. 그치? 대중에게 오히려 광고 때문에. 광고의 좋은 점이지. 그치? 오케이. 본문 이 여기까지 마무리.